이 아저씨가
히히히히히히. 히히. 내 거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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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맨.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뭐가 나쁘지 않아.
내려오나? 나 때려 때려 때려. 핵폭탄 가동, 핵폭탄 가동.
해보다 가도 와!
응, 이게 바로 welcome.
뭘 터뜨렸길래.
아니, 핵폭탄이 있길래.
바로 앞에 대폭발 침투하고 있었는데.
씨.
Welcome to the rice field. 와, cannon 바로 앞에 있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잠깐만. cannon이 앞에 있어.
어디 어디 ping ping ping.
큰일 났다. 문제가 있어. 반응을 안 해. 우리 주저한데?
아, 이온 때문에 기능 고장났어.
돌격. 그니까 저 빨리 파괴해야 돼.
스타라제 불가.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 뜨거.
어, 뭐야 이거? 나 교란기야?
커튼이 포털이 죽었다.
왜 안 되지? 스트라젬이 안 되네요.
네, 파괴해야 합니다.
아, 교란기가 있었구나. Shit. 어쩐지.
가동합니다.
네네.
Run.
튀어.
자, 우리 너무 동쪽으로 가면은 착륙장으로 가요.
나 우리 발전기 해야 돼.
북서쪽으로.
Extraction. 왕.
북서쪽.
Coming in hot. Nice.
우와!
응, 뭐 해주신 거예요?
그 미사일.
어떻게 북쪽으로 바다 건너가 볼까요?
언덕에 S. 언덕에 RP 사수 있어. 어.
어? 막혀본가 뭐야?
어, 뭐예.
아, 아!
어, 미안해요.
으아! 자, 이제 아, dropship 온다, dropship 온다.
총합백.
왼쪽 왼쪽.
야, 내가 dropship으로 오케이.
우와.
<laughs>
이야, 무슨.
근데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그 죽었어. 하늘 난다.
나 안다요.
이것이 이글이네.
저기 안테나 기지 있다. 안테나 기지에서 저거 뭐지? 볼 수 있어요.
수류탄 튀어 튀어 튀어.
아니 집속탄 성애자야.
엎드려.
집성애자들.
Cluster bomb.
저게 내 집 마련인가.
뒤로 빠져요.
뜨거워.
언제까지 지지는 거야?
하하, 다 태워버리렴 김레이저야.
뭐야? 한 바퀴 죽었어.
혹시 부탁한다. 안 돼.
뭐요?
응. 진정한 헬다이버처럼 만들려고 했었는데. 아씨, 여론조사 뭐야 이거. 으아.
여론? 통제된 민주주의의 여론?
여론조사. 선발.
쌤?
잠깐만요. 선발. 두 발.
오케이. 레이저로 지시면 되잖아.
지졌어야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몰랐어. 찾았다. 슈퍼 샘플.
까면은 껌. 와, 플라잉 무장군이다.
너의 뭐 캐논 포탑?
뭐야, 캐논 포탑 근처에 있다는데? 아, 뜨거!
캐논 포탑 어디 있어요?
모르.
모르겠어요. 갑자기 옆 통수 맞고 죽었어요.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laughs> 슈퍼 샘플. 슈퍼 샘플. 야미.
야, 각개전투.
각개 전투.
오케이.
오케이, 포탑 터트렸어요.
나이스.
으아, 빨갱이들아.
야, 포탑 뭐야
혹시.
아, 산채로 갈리고 있어.
혹시?
아!
아, 뜨가!
그래도 우당탕탕 우당탕탕 하면 다 죽일 것 같네요.
오, 사이버스텐 주제곡 나온다.
였어. 어디서?
와, 노래 들어가야지.
여기서 나온다고.
네.
안 들리는데? 당신 머리에 공산주의가 가득하니까 그거 들리는 거야, 이거. 안 들려.
씨발!
그거 봐. 에휴, 정말 증언이나 부르고.
아니야, 아니야. 지는 노래가 나오는 게 노래 부르고 다니는 거였어.
<laughs> 적군 군가 와 노래 좋다 이러고 갔는데.
<laughs> 어, 딱 올라간대.
응?
열 몇 마리가 있네.
증원병이라 불렀잖아.
It was this moment when he knew he fucked up. 오, 격추.
와, 이것도 격추가 되는구나. 몰랐으니까.
도망쳐. 아, 울타리 튕겼다. 튀어, 튀어. 점프, 점프, 점프. 오.
뭘 사네.
아, 로켓 댐스테이지잖아.
저거 포탑 아니에요? 저 180m짜리?
어디요?
어잉?
그런
포탑
안 보이네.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닌가 저거?
맞는데? 잠시만요. 이거 요격이 되나? 빵. 돌리기 전에 빨리. 됐다. 꺼졌다. 배치웠다.
배치오픈.
오오오. 미사일 날린다. 엎드려.
아씨, 로켓 맞았어.
이거 봐, 내가 말했잖아. 미사일 날린다고.
<laughs> 앞에도 하나 있었어.
무서운 녀석입니다. 그 녀석.
어, 개 터뜨리.
끝내지? 레후. 이거.
Dropship.
Dropship. 와, 뭘 터뜨리는 거야.
와, 탱크 dropship, 탱크 dropship.
아, 놓쳤음.
500km.
어, 뭐야, 탱크.
뭐야, 탱크 아직 살아있네?
탱크 살아있어요?
에이씨.
레, 근데 왜 railgun을 왜 작동 안 한
오, 나 근데 뭐,
와, 진짜
거지?
입고 한
500km 맞고
미친.
걸음 앞으로 나갔는데 죽음.
아니, 궤도 레일 쏘는데 왜 조준을 안 해?
포탑이 아직 살있어. 야, 탱크다, 탱크. 똑시. 빵.
엎드려.
오. 대충 나.
와, 오케이.
Reinforcement.
와, 와우.
아, <laughs> 누가 날아갔는데? 위험한 거 던져야겠다. 어? Gary.
와, 수류탄! 도망쳐, 도망쳐.
Oh no!
사일로 열어요.
Open it up.
남쪽 다수.
으아, flying communism.
120mm에 조심하세요.
그래, 10분이나 죽네.
설마 죽겠어 하는 순간 바로 옆에 떨어지네.
아이.
아! <laughs>
ETA T-30 second.
Heavy.
Jesus.
Nice.
한 번 더.
한 놈 더, 한 놈 더.
하나 더 있어. 한 놈 더 있어.
멈추지 않아.
아. 야웨.
강하다. 김센트리 다 죽여버리렴.
딱 쓸어버려, 맷. 오.
오, 아, 맞는다. 탈출. 탈출이 안 돼. 다시, 오케이.
<laughs>
아, 힘들다.
슈슈. 뭐야, 또.
벌레나 잡으러 갈걸.
나약한.
<laughs> 포격을 몇 개를 날리는 거야, 이거.
아, 이게 뭐야.
Bastard, 알아서 살아남아.
아. 아, dropship 뭐야. 아, 탱크! 어! 네. 야, 오스트빈트다. 아닌가?
아하, 레일건이 해결했다.
탱크 터졌다.
벌써?
이럴 수가.
네, 레일건이 해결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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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버서커, 버서커.
Sorry, 죄송합니다.
우측 측면을 사수하라.
쪽의 적이다. 측면을 사수하라. 우리 볼진좌께서 명대사지. 측면을 사수하지 않은 지휘관은
다 뒤진 건가?
경직을 박으네. 옴짝을 못해. 아, 저걸 사라? 와!
어, 뭐야?
시스템 on.
다 해치웠나?
시스템 on.
야, 이거 파워로 하니까 쳐맞아도 엎드리고 있으면 안 죽는군요.
그랬어.
Coming in hot.
아, bloody hell, man.
오, 아, 로켓, 로켓, 로켓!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쏠 수 있어. 얼굴, 얼굴. 어, 탱크다.
됐다.
됐어.
다이가.
아하.
어, 오스트빈트다! 비르빈 빈트다!
호호호호호.
<laughs>
500km, 2초, 0초, 도착! 도착! 간다! 와, 명중. Direct hit.
I like it.
I like it, like it.
기드.
방패 들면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어?
주머니다. 이건 좀 심했잖아.
와, 뒤로 빼, 뒤로 빼.
이래도 안 죽어.
아, 나 지금 팔 이상해, 지금. 팔 이상해.
We're fucking pinned down.
씨.
저거 그거 먹으셔야 돼요. 그거 패키지.
오, 얼굴 쏘니까 죽네. 야호, 탱크다. It is. 엎드려.
아, 오스트빈트다!
엎드려. 오케이. 아!
아!
나는 봤어. 크트님이 나한테 정확히 headshot을 날리는 것을.
아군 오산 당연하고.
그것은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으아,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뭘 맞았어?
와! 어우.
동쪽, 동쪽.
와, 뭐야 저게. 와, 공산군 화력 봐.
와, 미쳤는데.
<laughs> 와, 이게. <laughs> 와, 구정공세다.
가라, 500km 도착. 우.
뭐에 맞은 거야?
10 seconds.
오, 온다, 절로 온다, 절로 온다.
여기 탈출 지역이. 죽는다. 오.
그치, 그치. 아파치.
탑승해 빨리. 120이 떨어진다.
Get in, get in.
오오오, 뭐야 방금.
오.
앞에.
<laughs> 방금 정확하게 우리 출입구로 떨어졌는데.
10시 8분.
120mm도 견디는 비행기. <laughs>
역시.